아, 디지털 광고는 정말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요, 예, 국내 광고 시장은 세계 십 위권 규모입니다. 어, 세계 광고주 연맹이죠. 어, World Federation of Advertisers에 따르면은 광고 사기의 규모가 이천이십오 년에는 약 오십억 달러 규모를 형성하게 된다고 합니다. 실제로 집행되는 광고에서 한 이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의 볼륨이 광고가 실제 약속대로 집행되지 않거나 또는 광고 사기로 집행된다고 할 정도로 광고 사기의 심각성은 상당합니다. 글로벌 광고주인 피앤지는 디지털 광고 지출을 무려 일억 사천만 달러나 삭감했다고 합니다. 어, 그런데 이렇게 삭감에도 불구하고요, 제품 판매가 되려 이 퍼센트 증가했다고 합니다. 예, 다른 흥미로운 디지털 광고 사기 관련 실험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포브스의 한 컬럼에서 보면요, 체이스 은행이라는 글로벌 광고주가 광고를 게재하는 사십만 개 사이트에서요, 오천 개 사이트로 약 구십구 퍼센트를 사이트를 감소했다고 합니다. 이제는 광고비가 버닝머니가 아니다라고 주장하기 시작한 것입니다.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요, 광고주들이 보다 알오아이, 투자 대비 효과를 또 효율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. 어, 이번 시간 학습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요, 광고 사기의 개념을 한번 살펴보았고요. 예, 광고 사기란 무엇인지, 또 광고 사기가 어떻게 증가하고 있는지, 관련 주요 개념으로 viewability와 부적합 트래픽, invalid traffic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